그럼 지금 다 앉았거든요. 자, 이런 분들이 오늘 패션쇼 카카오 프렌즈 테마로 오늘 패션쇼를 참가하실 분들인데요. 그러면은 바로 앞쪽에 있는 분부터 우리 들어가서 준비를 해 주시고요. 시작을 하도록 하죠. 자, 여기 텐트 안에 들어가면은 거울이 있어요. 거울이 있으니까 얼굴을 바꾸고 싶으면 거기서 얼굴을 바꾸고 옷도 갈아입고 나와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패션쇼를 진행할 때는 다른 분들은 자리에 앉아서 대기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그 맨 앞에 앉으신 분부터 순서대로 들어가서 우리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첫 번째 분 등장하는데요. 우리 같이 그 채팅창에 계신 분들도 같이 우리 심사를 해보도록 하죠. 자, 자, 지금 이분은, 아, <laughs> 야, 이거 알, 알어, 알어, 알어. 자, 일단 자리에 앉지 말고 서서 기다려주세요. 그, 아직 점수가 나올 때까지 그 서서 기다려주세요. 자, 이거는 일단은 모자는 누가 봐도 카카오톡이야, 카카오톡. 그리고 그 몸에 그려진 거, 저거 그거 아니야? 콘. 콘이라는 악어 캐릭터인데 지금 말풍선이 그 카카오톡에 있는 말풍선 아니에요? <laughs> 야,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점수를 매기도록 할게요. 자, 제 점수는 이 점 드릴게요. 이 점. <laughs> 오늘은 좀 짜요. 왜냐면은 아니 그 캐릭터 그리는 거는 좋은데 모자에 조금 너무 성의가 없잖아. 성의가. 카톡이라고 쓰면 어떡해. <laughs> 카톡이라고 쓰면 어떡해. 그래서 제가 일단 이 점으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자리에 앉아 주시고요. 두 번째 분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서 준비해 주세요. 아, 잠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무슨 서로 짜고 나오는 거야? 자, 이번 분은 <laughs> 딱 봐도 알겠죠? 그 카카오 프렌즈라고 했는데 카카오톡이야, 카카오톡. 아, 근데 지금 신발도 나름 색깔 맞춘 걸로 신발을 신으셨네요. 카카오 프렌즈라고 하면 카카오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인데 왜 다 카카오톡이야, 카카오톡. <laughs> 야, 그래도 그 첫 번째 했던 분보다는 조금 성의가 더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삼 점 드리도록 할게요. 삼 점. <laughs> 자, 오늘 삼 점 드릴게요. 앉아주세요. 어, 자, 그 다음 분 이제 나오시니까 거기 앞에서 폼 잡지 말고 자리에 앉아주세요. 야, 드디어, 드디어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가 나오긴 나왔네. 그쵸? 드디어 나왔죠? 자, 모자 좀 봐, 모자. 이거 뭐야? 이거 딱 봐도 그거잖아. 딱 봐도. 누구야? 이거 누구야? <laughs> 자, 뒷모습도 한번 보여주세요.
칠 점 드릴게요. 칠 점. 자, 칠 점. 왜냐면은 일단 캐릭터 표현은 아주 잘 했는데 조금 더 이거를 응용해서 재밌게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어서 일단 칠 점 드리도록 할게요. 탬버린 그만 치고 앉아주세요. 이제 뭐 탬버린 왜 치고 있어? <laughs> 탬버린 왜 치고 있어요? 오케이. 어, 잠깐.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자, 도끼 든 분 앉아주시고요. 도끼 치워요. 도끼 치워. <laughs> 자, 방금 전에 봤던 게 또 등장했어. 팔, 다리가 조금 안 맞는다고요? 아, 팔은 조금 어쩔 수 없는데 이게 이제 옷가게 그 아이템들 보면은 스타킹들 종류가 여러 개가 있어요. 저도 지금 노란색 신발이 아니고 노란색 스타킹을 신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조금 잘 준비를 했어야 돼요. 근데 얼굴은 아까 라이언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인데 이것도 라이언의 느낌은 나요. 그쵸? 육 점 드리도록 할게요. 육 점. 왜냐면은 어, 아까 전에 그분 오시는 것 같네요. 왜냐면은 그 다리 색이 조금 아쉬워요. <laughs> 주황색 스타킹이나 그런 스타킹 같은 거 찾아서 신으셨으면 괜찮을 수도 있는데 그게 조금 아쉬워서 육 점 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것도 알겠다. <laughs> 이것도 알겠다. 자, 근데 일단은 보자고. 이거 뭐 같아요? 여러분들이 볼 때 뭐 같아요? 잠깐 잠깐. 네오. <laughs> 네오라고 하는데, 아, 지금 보면은 그 스타킹이라든가 바지 같은 거 입어서 그 색깔 표현은 나름대로 열심히 잘 하셨네요. 그쵸? <laughs> 자, 아직 점수 안 매겼으니까 서서 기다려주세요. 아직 점수 안 매겼으니까 서서 기다려주세요. 음. <laughs> 자, 이거 네오라고 하시네요. 자, 네오는 어, 귀가 있어야 돼, 귀. 귀가 없는 게 조금 아쉬워요. 그 머리 모양이라든가 이런 거는 괜찮거든요. 귀가 없으면은 예를 들면은 제가 만든 게 있는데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라도 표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 네오 한 다음에 귀, 귀라도 이렇게 넣어두면은 귀라도 좀 있는 것 같잖아. 대신 모자로 이렇게 커버를 해주고 나중에 머리 모양만 해주고, 삽 들고 있지 말고 제가 이제 점수를 매기자고 하면은 <laughs> 잠깐, 야, 뒤에 있는 사람 갑자기 왜 나온 거야? <laughs> 자, 제 점수는, 자, 일단은 그 바지라든가 그 스타킹 같은 거 열심히 구해 오셔서 제가 점수는 오 점 드리도록 할게요. 도끼 들고 있어도 어쩔 수 없어요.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간이 밤이어서 색깔이 좀 안 보여요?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일단은 이걸로 하죠. 어, 자, 지금 보면은 그 이제 아까 얘기를 했지만 이렇게 모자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주셔도 괜찮아요. <laughs> 아, 근데 지금 보면 뭐 다들 겹치지, 캐릭터들, 캐릭터가.
그쵸? 자, 보면은 모자 잘 만들었죠? 근데 옷은 개인적으로는 이전에 했던 분 옷이 더 괜찮아. 근데 모자는 이분께 더 귀여워. <laughs> 그쵸? 자, 그래서 다른 분들 자리에 앉아주시고 제가 점수 매기도록 할게요. 자, 이분 점수는 일단은 모자, 모자를 상당히 잘 만들어서 음, 자, 팔 점 드리도록 할게요. 팔 점. 팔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을 너무 귀엽게 잘 그려주셔서 점수를 높이 드리도록 하죠. 아니, 아니, 자꾸 도끼 들고 오지 말고 이제 그 다음 분 나올 거니까 조금 앉아 있어요. 앉아 있어. 자, 자리에, 자리에서 일어나면은 이제 감점 들어가면 돼. 감점. 자리에서 한번 일어날 때마다 마이너스 일 점씩 합니다. <laughs> 이거 봐. 바로, 바로 다시 앉잖아. 감점 한다고 하니까. 또 그 캐릭터가 나왔네요. 또 그 캐릭터. <laughs> 자, 여기 보면은 <laughs> 잠깐만. 이거 좀 무서운데? 이 캐릭터는? <laughs> 그거 맞죠? 앞에 두 분이 했던 그 캐릭터 맞죠? <laughs> 잠깐. 자, 신발도 한번 보자고요. 어, 신발도 대충 색깔은 잘 맞춰서 신으셨어요. <laughs> 근데, 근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 우리가 아는 그 라이언 맞아요? 지금 화났나? 아니면 라이언이 수염 기른 거 아니야? 지금 뭔가 <laughs> 입 주변이 너무 시꺼먼 것 같아. 아, 믿고 싶지 않아요? 자, 그리고 그 배에 그려진 것도 대칭이 아니야. 대칭이 아니고 무슨 뭐라고 할까? <laughs> 좀 불꽃 그린 것 같아. 자, 제가 점수를 매기도록 할게요. 이거는 점수를 자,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일 라운드 끝났고요. 일 라운드 아까 이 점, 삼 점, 칠 점, 육 점, 오 점, 팔 점, 오 점으로 일 라운드 끝났고요. 그럼 이 라운드 다시 시작할 테니까 그 자리에 가서 앉아주시고요. 첫 번째 분부터 다시 들어가서 준비 좀 해주세요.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이거, 이거 뭐지? <laughs> 이건 또 뭐야? 자, 뒷모습도 한번 보여주세요. 뒷모습. 뒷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지-, 지바냥. 아, 이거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laughs> 설마 이거 프로도라고? 그, 아, 그러네. 지금 보니까 목줄 있네, 목줄. 야, 근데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럼 뭐 강아지 모자 같은 거라도 좀 써야지. <laughs> 이거 어떻게, 이거 프로도 옷이라고 봐야 될까요? 아드님 잠깐 텐트에 들어가서 피부색을 바꿔서 다시 한번 와보세요. 그러면은 퀄리티 조금 올라갈 것 같아요. <laughs> 야, 이것 봐, 이것 봐. 피부색 바꾸니까 조금 바뀌기는 했는데 노력을 봐서 삼 점 드리도록 할게요. 삼 점. 삼 점. 자, 보도록 하죠.
이거 뭐, 아, <laughs> 잠깐. 야, 이거 좀 부족한데? 잠깐, 지금. <laughs> 이것 좀 봐. 이분 지금 옷은 다 벗었어요. <laughs> 옷 왜 벗었냐면, 옷을 왜 벗었겠어. 몸이 지금 하얀색으로 만들기 위해서 옷을 다 벗었네요. 자, 그리고 그 모자에 그 튜브를 그렸는데, 튜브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그게 빠졌어요. 뭐가 빠졌어요? 튜브 특징. 가장 중요한 게 빠졌어. 뭘까요? 그것은 바로 눈썹이 없잖아. 눈썹. 튜브는 눈썹이 있어야지. 어, 송충이 눈썹, 그쵸? 그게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눈썹이 없어. 그런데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바로 튜브예요. 튜브가 진짜 가장 귀여워요. <laughs> 가장 귀여운데, 야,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 제가 가산점을 줘야 될까요? 자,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가산점 포함해서 삼 점 드릴게요. <laughs> 제가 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었겠어요? 바로 튜브, 튜브라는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아, 잠깐 잠깐, 양말도 바꿔 신어야지. 오케이, 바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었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분 또 우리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오! 자, 그 다음 분 나오셨네요. 지금 삼 번 분인데요. 여기 <laughs> 보면은 <laughs> 자, 제가 방금 전에 얘기했죠. 그 튜브라는 캐릭터 가장 좋아한다고 했는데요. 이분 지금 튜브 컨셉으로 캐릭, 그 옷을 만들어 주셨네요. 모자 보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송충이 눈썹 이 매력이라고 했는데요. 그 송충이 눈썹을 잘 그려주셨죠? 그리고 저 콧물 흘리는 거, 콧물 흘리는 거 진짜 좋아해요. <laughs> 콧물 흘리는 거 진짜 좋아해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윗부분이라든가 원래 뭐 그런 것들이 약간 아쉬운 거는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점수를 매기자면은 그래도 귀엽게 잘 만드셨으니까 베이비 튜브, 아, 베이비 튜브. 자, 제 점수는 칠 점 드리도록 할게요. 칠 점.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또 등장했어, 또. <laughs> 야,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 자, 지금 삼연타예요, 삼연타. 자, 지금 이번에 등장한 분도, 어, 여기, 여기 보면은 튜브죠, 튜브. <laughs> 자, 이번 제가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그 튜브는 입이 한쪽으로 되어 있어요. 저런 식으로 그 한쪽에서 보이는 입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그거를 잘 그려주셨네요. 야, 그런데 콧물 그린 거는 이전 분께 귀엽거든요. 근데 전체적인 모습은 이분 모자가 귀엽기는 해. <laughs> 잠깐. 자, 그리고 뒷모습은 뭐 별거 없죠. 뒷모습도 한번 보여주세요. 옷은 뭐 딴 거 있으려나?
그냥 하얗죠, 옷은? 어, 딴 거 없는 것 같네. 자, 그러면은 아, 점수를 매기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칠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점. 아, 이거 좋아. 자, 이거 뭔지 알겠어. 이거 뭔지 알겠어. 이거 뭐 같아요? 자, 이 패션쇼 같은 경우는 그 마이디자인이라는 것을 통해서 자기가 만든 옷을 입어도 되지만 그 옷가게 상점들을, 상점에서 파는 옷들을 잘 조합해서 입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하셔도 됩니다. 자, 이거는 딱 봐도, 딱 봐도 제이지라는 캐릭터죠. <laughs> 근데 아, 이것도 상점 조금만 열심히 다니시면은, 자, 여기 보면은 잠깐만, 자, 이거 제가 한번 드릴 테니까 이거 한번 써보세요. 요거 선글라스가 빠지나? 이거 쓰면은? 자, 이거 한번 써보세요. 이게, 아, 이거 하면 선글라스가 없어지나? 아, 그리고, 아, 변신 중이어서 안 된다고요? <laughs> 다시 내놔요. 그거 안 했네. 머리가 노란색인 거는 맞는데 피부색이 더 어두워야지. 그쵸? 그게 조금 아쉬워서 제가 점수, 아, 이분도 제가 칠 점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직접 만든 건 아니지만 진짜 그 여러 가지 상점에 파는 것들, 그 다음에 그 거울 보고 만들 수 있는 것들을 잘 조합해서 제이지라는 캐릭터를 표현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칠 점 드리도록 할게요. 오, 그래 그래. 저 입이 판다니까. 저 그 브로도, 아, 브로도가 아니고 <laughs> 그 토끼 입 있잖아요. 이게 팔아요. <laughs> 야, 이것 좀 봐, 이것 좀 봐. 이거 어때요? 근데 제이지가 머리를 원래는 이렇게 뽀글뽀글 머리잖아요. 뽀글뽀글 머리가 아니고 무슨 스트레이트 한 것 같아, 머리가. 그쵸? 자, 그리고 옷도, 옷 만들었다고요? 한번 자세히 볼게요. <laughs> 자, 저렇게 피부색이 중요해요. 지금 피부색만 어둡게 바꿔도 그 느낌 많이 있죠? 자, 제가 점수를 매기도록 할 테니까 조금 더 가까이 와 주세요. 조금 더 가까이 와 주세요. 아, 잘 만들었는데? 팔 점 오 점 드리도록 할게요. 팔 점 오 점. 자, 팔 점 오 점 드리도록 할게요. 잠깐, 이거는 뭐야? 뭐야 이게? 아니, 이거 뭔데요? 모자는 뭔데, 모자. <laughs> 어, 피치라고? 야, 어, 그러네. <laughs> 아, 어피치라고 해도 그 어피치의 커다란 눈, 그 뭐라고, 복숭아 같은 눈, 그 다음에 입, 볼따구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라도 표현을 잘 해주셨어야지. 이거는 제가 점수를 어떻게 드려야 돼. 자, 일 점 드리도록 할게요. 일 점. 다음번에 열심히 그려보세요. 자, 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이제 뭐 지금 네 번째죠. 이게 패션쇼 하는 거 네 번째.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횟수를 거듭할수록 여러분들 실력도 아마 늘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다음번엔 더 열심히 만들어 보세요.
아, 이거 뭔데요? 이거 뭐야? 뭐 노란 넥타이 메고 나온 거 아니야? 아, 이게 무슨 아까 전에 무슨 창의력 점수 있냐고 왜 물었어요? 핫도그, 단무지. 단무지래. <laughs> 자, 제가 점수 매기도록 할게요. 자, 이거 점수. 아, 그래도 어떻게 영 점을 주냐? 그래도 어떻게 영 점을 줘? 자, 제 점수는 영 점 오 점 드리도록 할게요. 영 점 줘도 된다고요? 아, 그래도 어떻게 영 점을 줘? 직접 옷에 그래도 선이라도 그렸으니까 점이라도 찍으면 점수라도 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 점 오 점 줘야죠. 어? <laughs> 이번 라운드에 라이언을 입고 오셨네요. 자, 지금 보면은, 아, 피부색도 바꾸셨네. 피부색도. 그쵸. 라이언으로 바꿨는데, 라이언 그게 없잖아. 응? 라이언 몸에 그, 뭐라, 발바닥 같은 그 배 모양이 있잖아요. 하얀 거. 그게 있어야 되는데, 라이언은. 그쵸? 모자는 지금 귀엽게 잘 만드셨거든요. 그쵸? 모자는 귀엽게 잘 만들었는데, 그 배에 있는 게 조금 없는 게 아쉬워서 제가 점수를 매기도록 할게요. 자, 그래도 모자를 귀엽게 잘 만들었으니까 오 점 오 점 드리도록 할게요. 오 점 오 점. 자, 삼 번 분은 여태까지 그 일 라운드 칠 점, 이 라운드 칠 점이었고요. 어, 자, 마지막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 지금, 어, 만드셨는데 이분은 옷은 만들지 않고 모자만 만들었네요. 아, 이것도 그거야? 이거 베이비 그 피치인가? 베이비 어피치? 그쵸? <laughs> 이분은 전부 다 그 베이비 버전으로 만든 것 같네. 자, 옷도 아, 잘 만들기는 했는데 조금 아쉽단 말이야. 일단은 다 하얀색으로 하기는 했는데 제가 점수를 드리도록 할게요. 모자는 귀엽게 잘 만들었으니까 팔 점 드리도록 할게요. 팔 점. 자, 팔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자 아주 귀엽게 잘 만들었어요. 이건 또 뭐야? 아, 이분 완전 그거구만. 자, 잠깐 와보세요. 자, 지난번 때 그 닌텐도 테마로 했거든요. 닌텐도 테마로 할 때 닌텐도 사원이라고 그런 컨셉으로 옷을 만들어서 입었어요. 근데 그거 재탕하고 있어. 그쵸? <laughs> 그거 재탕하고 있어요. 자, 뒤에 보면은 지금 라이언 그렸죠? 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아이디어는 괜찮은데 두 번 연속으로 재탕하면은 조금 치사하잖아. 그래서 제가 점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도 뒤에 그린 그 라이언은 아주 귀엽게 잘 그렸기 때문에 음, 육 점 드릴게요. 육 점, 육 점, 육 점. 괜찮지 않아요? 육 점 정도면? 자, 그 다음 거 나왔어요. 이거 그거야. 이거 나는 알 것 같아.
자, 이거 뭐 같아요? <laughs> 아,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좋다니까, 이런 거. 자, 지금 보면은 그 몸뚱아리에도 그 목줄이 있고 목걸이 걸려 있죠? 얼굴 보면은, <laughs> 예, 맞아요. 그 화가 나 있는 프로도, 프로도인데 그 강아지 캐릭터 있잖아요. 화가 나 있는 얼굴이야. 그쵸? <laughs> 화난 프로도. 자, 앞모습 다시 좀 보여주세요. 아, 뒤에 꼬리도 있어요. 지금 꼬리? 오, 그러네. 꼬리도 있네. 근데 꼬리는 조금 잘 못 그렸어요. 그쵸? 근데 귀가 조금 더 컸으면은 프로도 느낌이 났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잘 그리셨네요. 자, 제가 점수 드리도록 할게요. 구 점 드리도록 할게요. 구 점. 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그리셨습니다. <laughs> 자, 옷이네요. 보도록 하죠. <laughs> 자, 이거 그거네. 이거 뭐 같아요? 이거 뭐 같아? 화난 콘 아니야. 화난 콘 아니야. 그 색깔은 콘인데 콘은 이렇게 생긴 게 아니야. 화난 튜브야, 튜브. 그쵸? <laughs> 튜브가 화나면은 이런 식으로 그 콘의 색깔이 돼요. 근데 아, 그 머리 모양이라도 좀 바꾸고 오지. 조금 아쉽다. 뭐랄까, 그 몸뚱이가 조금 아쉽지 않아요? 옷 색깔은 초, 초록색으로 잘 맞추신 것 같은데, 아, 뭔가 조금 아쉬워. 그래도 그 <laughs> 모자에 화난 튜브 잘 그린 것 같죠? 아, 또 가산점 있냐고요? 있죠. 튜브 그리면은 무조건 일 점을 더 드리기 때문에 팔 점 드릴게요. 팔 점. 아, 팔 점 오 점 드릴까 팔 점 드릴까 고민했는데 팔 점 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제 모자는 잘 그리셨는데요. 그 옷이라든가 아니면 뭐라고 할까, 다른 부분이 조금 부족해서 제가 팔 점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분은 그 두 가지밖에 오늘 안 만들었다고 해서 마지막 분 하는 거는 생략하도록 하고요. 제가 다시 그 지금 오늘 참가하신 분들 총점, 그럼 합산 점수 발표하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분 오 점 오 점. 이거 지금 그 라운드 점수가 아니고 합산 점수예요. 합산 점수. 일 번 분 오 점 오 점, 이 번 분 십일 점 오 점, 삼 번 분 이십이 점, 사 번 분 십구 점, 오 번 분 이십일 점, 육 번 분 이십사 점 오 점, 칠 번 분 육 점으로 오늘의 우승은 육 번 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등은 그 여태까지 일 회, 이 회, 삼 회 전부 다 우승을 하셨던 이루아님인데요. 오늘은 이 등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그 삼 라운드에 걸쳐서 나온 캐릭터들 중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것은 삼 라운드에 등장했던 오 번 분 옷인데요. 아까 어느 거죠? 이건가? 화난, 화난 프로도였나요? 어, 이 캐릭터가 오늘의 우승 캐릭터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어야 되니까, 아, 오늘 일 등은 그 아까 전에 육 번 분 있죠? 육 번 분이 누구야? 육 번 분이 누구예요? 육 번 분이 우승했어요. 그분 누구야? 어, 아무튼 그분이 우승했고요. 그 오늘 자기가 가장 잘 만들었다 라고 생각하는 옷 한번 입어보세요. <laughs> 자기 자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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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야, 좋네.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됐어요. 자, 사진 다 찍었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자, 참가해 주셔서 감사하고, 별똥별 혹시 떨어져요? 별, 별똥별 안 떨어지는 것 같은데? 없잖아. 자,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 섬은 제가 떠나도록 할게요. 어, 일단 여기는 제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패션쇼 잘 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그 여러분들이 섬 열심히 꾸며주시면은 제가 다음번에 또 다른 섬에서 그 패션쇼 할 수 있도록 할게요.